네, 저희는 지금 광복의 날에 망국의 날을 기억하기 위해서 망국이 있었던 경술국치의 현장이었던 통감관저터에 왔습니다.
통감관저 사진 올라가는 길, 그게 바로 딱 그 장면이에요.
네. 이거 이렇게 보면
이 길이, 그 사진에 나온 길이 바로 이 길.
이 길이고 나무, 여기 있는 나무가,
저 뒤에 가면 은행나무 하나 있고 여기 나무 있고,
아, 이 나무는 그럼 좀 더 안으로 들어가서 그럼 네, 들어가요.
저 안에 있어. 저 올라가 볼까? 이 나무가 임진왜란 때 가토 기요마사가 말을 맸다 더 알려진 그 은행나무.
아까 네. 아, 말을 나무에 맸어요?
그랬다고 하더라고. 자, 통감관저터 표지석인데 한번 읽어볼래?
네.
여기는 원래 일본 공사관이 있던 자리인데 통감부가 설치가 되면서 그 통감이 여기를 이제 관저로 사용을 한 거야.
그러면 그 경술국치 이후에는 통감이 아니라 총독이 파견됐잖아요.
그치? 응.
그러면 그 이후에는 여기가 어떻게 사용됐어요?
이제 총독은 경복궁 뒤에 이제 그 총독부 설치되면서 거기로 이제 옮겼어. 경복궁 뒤로. 그러면 이제 여기를 어떻게 썼느냐? 여기에다가 이제 시정기념관이라는 거를 만들었는데, 일제가 조선을 식민 지배하고 있다는 거를 자랑하기 위한 기념하는 박물관인 거지. 그거를 또 세웠던 자리야.
그러면은 원래는 그 일본 공사관이 있었다가 통감관저가 있다가 그러고 시정기념관이 된.
시정기념관. 시정기념관으로도 썼던 곳.
그럼 이제 저쪽으로 가볼까요? 이게 그 태빈 쌤이 강의 영상에서 말씀하신 거꾸로 세워진 동상이네요.
통감관저가 있기 전에 여기가 뭐라 그랬었지?
일본 공사관.
그렇지. 요 글씨 보면은 위에 지금 거꾸로 글씨가 써 있잖아.
네.
이게 사람 이름인데 을사늑약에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운 당시 일본 공사 하야시 곤스케, 그 시정기념관 있던 자리에 하야시 곤스케 동상을 바치던 기단이야 이게. 그 하야시 곤스케 77세 생일을 기념해서 동상을 세웠었는데 그거를 동상은 없애버리고 기단은 거꾸로 처박아 버린 거지. 아주 뭐 부수고 없애는 것보다 훨씬 속 시원한 그런 방법인 것 같아.
네, 진짜.
이 옆에 가보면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기억하는 조형물이 하나 있는데 세상의 배꼽이라는 거야.
네.
이것도 한번 보고 가자.
네. 저희가 최근에 기억의 터라고 생긴 거죠.
오래됐지?
이거 한번 돌 한번 눌러볼래? 네, 움직이지?
네.
네. 예, 이 돌을 움직이는 우리의 어떤 손짓이 이 진실을 알리는 파동이 된다. 뭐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너 혹시 나비 효과라고 들어봤니?
네, 나비의 작은 날개짓이 큰 영향을 미친다.
그렇지. 조형물에서 이렇게 연상되는 나비 효과. 그리고 또 나비 하면은 또 떠오르는 거 있지.
네, 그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의 상징이 또 나비.
그렇지. 그래서 여기 옆에 쭉 보면은 돌들 있지?
네.
이게 다 이제 전국에서 가져온, 모아온 자연석들인데, 이것들도 이제 전국에 계신 위안부 피해 할머님들을 상징하는 그런 조형이야.
저기 바깥쪽에도 다른 조형물 있던데 한번 볼까요?
네. 아,
여기 오늘 기억의 터에 오셨는데요. 기억의 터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분들의 아픈 역사와 그다음에 고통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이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인권과 평화에 대해서 알리고자 서울시와 그다음 시민 여러분들이 마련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김옥상 작가님의 작품인데 여기 대지의 눈이에요. 여기 보면 눈동자가 있죠.
네.
우리가 세상을 알 수 있는 건 눈으로 통해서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눈을 떠야 되는 거잖아요. 눈을 떠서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하고 그다음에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 작품을 만드셨고요. 일본에게 계속 문제를 제기했어요. 근데 일본이 뭐라 그러냐면 그런 일은 없는데 뭐 증거 있나? 증거를 대지? 우리 보고 증거를 대래요. 그랬을 때 방송을 보고 있던 김학순 할머니가 너무너무너무 분개하셔서 공개 증언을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용기를 가지고 같이 그 운동에 참여하게 되신 거죠. 피해 할머니는 저기 247명이에요. 247명인데 사실 피해자의 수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적게는 2만 명, 많게는 되게 몇십만 명까지 있긴 한데 왜 저렇게밖에 없냐면 전쟁지였으니까 폭격을 맞거나 아니면 거기서 병사하거나 그나마 용기 내신 분들이 사실은 240명이에요. 240명인데 그 전에 알려졌던 분들까지 합해서 247명을 이렇게 새겨놨고요. 또는 좀 지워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이름을 지우기도 했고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광복절을 맞아서 통감관저터 기억의 터에 왔습니다.
네, 경술국치의 현장이자 우리 아픈 역사와 피해를 기억하는 곳이죠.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미 깊은 곳에 오셔서 답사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꼭 한번 와보세요.
네, 안녕. <laughs> 수고하셨습니다.